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삼월 이십칠일 증시 마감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칠백오십오 점 일일 포인트 영 점 영칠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발표 대기 속에 어, 개인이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칠백팔억 순매수, 기관은 천삼백구십사억 순매수를 했습니다. 코스닥은 구백십일 점 이오 포인트 영 점 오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는데요. 이천육백십칠억 외국인 순매도, 기관은 백팔십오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미국 증시 약세와 피씨이 개인 소비 지출 물가 발표가 아, 이번 주 금요일 날 발표가 되는데, 이 대기 발표를 앞두고 코스피 지수는 종일 등락을 반복하다가 개인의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소폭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아, 즉 숨고르기 장세를 좀 보이고 있는데요. 이 미국 주식 시장 약세에도 이천칠백오십 선을 방어한 거는 주도 업종의 강세가 지속되고 일부 소외 업종 반등 흐름이 보이고, 외국인 현 선물 동반 순매수도, 어, 이런 자금이 유입이 되면서 또, 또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반도체, 기계, 방산 등이 강세를 유지하면서, 어, 방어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점 육공 퍼센트 오르면서 십팔만, 어, 십팔만 천이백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장중 한때는 십팔만 삼천 원까지 오, 어, 치솟으면서 오십이 주 최고가 기록을 갈아치우기도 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사십팔 점 칠공 원 영 점 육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아, 미국 경제 지표가 부진한 모습을 보였지만 이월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발표, 물가지표 발표를 앞두고 경계감이 확산되면서 원달러 환율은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테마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관련 종목들의 일부 종목들이 오늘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글로벌 기업들이 에이아이 투자 규모를 확대에 따른 수혜 전망과 반도체 수출 물량이 십일 년 팔 개월 만에 최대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하나마이크론, 티아이, 테크윙, 오로스 테크놀로지, 티씨케이, 에스티, 예, 이런 종목들이 이제 반등이 있었는데요.
어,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약 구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집행하는 등 선도 기업들을 중심으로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 규모는 이 년 전부터 이미 확대 중에 있다며 향후 오 년간 기업들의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 규모는 연평균 십칠 퍼센트 속도로 증가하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천오백억 달러 이상의 시장이 형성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향후 수년간 메모리와 파운드리 산업의 동시 성장이 전망이 되고 이러한 에이아이 생태계의 급속한 확산으로 관련 기업들에 대한 수혜가 기대된다고 밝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이월 무역수, 무역지수 및 교역 조건에 따르면 지난달 수출 물량지수는 일 년 전보다 삼 점 팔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고 작년에 구월 이후 육 개월째 오름세이며 수출 금액, 물량, 지수 이런 것들이 반도체가 견인을 했습니다. 아, 특히 이제 반도체 수출 물량 지수는 삼백칠십일 점 영칠, 금액 지수는 이백삼 점 영오로 전년 동월 대비 수출 물량 지수는 오십일 점 팔 퍼센트, 금액 지수는 육십오 점 삼 퍼센트 이렇게 올랐습니다. 물량 기준으로 이천십이 년 유월 이후 십일 년 팔 개월 만에 최대고 금액 기준으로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후 육 년 이 개월 만에 최고치라고 설명하는 모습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정기 주주총회가 열리면서 또 에스케이하이닉스 대표이사가 올해는 전체 디램 판매량 중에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 판매 비트 수가 두 자릿수 퍼센트를 올라와서 수익성이 도움이 줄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또한 에스케이하이닉스 대표이사가 미국 인디애나주에 반도체 패키징 공장을 짓는다는 외신 보도와 관련해서는 검토 중이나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면서 다시 확정되면 말씀드리겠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아, 정부는 이제 비, 어, 정부는, 어, 이번에 열린 이 비상경제 민생 대책회에서도 한시적 규제 유예 추진 방안을 발표를 했고, 기업의 투자 촉진을 유도하기 위해서 반도체 산업단지의 고도 제한을 현행 백이십 미터에서 백오십 미터로 완화하기로 했고, 작년 삼월 용적률 완화 삼백구십 퍼센트에서 사백구십 퍼센트로 용적률 완화에 이은 추가 규제가 또 완화가 됐습니다. 이차전지, 전기차, 자율주행차 관련 종목들이 일부 반등이 있었는데요. 테슬라가 미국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일 개월 무료 제공 계획 소식에 주가가 강세를 보이면서 솔루스 첨단소재 상한가, 한빛레이저, 이노메트리, 아바코, 유일에너테크, 레몬, 리튬파워스, 에코프로, 이차전지, 전기차 관련 종목들의 반등이 있었고요. 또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퓨런티어, 칩셋미디어, 엠씨네스 등 자율주행차 관련 종목도 반등이 있었지만 차익 실현으로 다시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테슬라가 이 점 구이 퍼센트로 이제 마감을, 미국장에서 마감을 했었는데요. 어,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예, 완전 자율주행 이 에프에스디 소프트웨어 판매 확대를 위해서 미국 고객들에게 에프에스디를 한 달간 무료로 사용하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어, 머스크가 이 X에다가 이제 고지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머스크가 이제부터 테슬라 차량을 구매하는 고객들에게 에프에스디 베타 버전을 시연을 하고 차량을 넘기는 것을 의무화하겠다고 지시를 했고, 자신의 X 계정, 옛날에 트위터에다가 에프에스디가 가능한 모든 미국 자동차는 이번 주부터 한 달 시험 중에 가능해질 것이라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어, 현대자동차가 전고체 배터리 A 샘플을 개발 완료했다고, 예, 전해졌습니다. 이 소식이 이제 용량이 한 육십 에이에이치로 삼성 에스디아이가 개발한 전고체 배터리 A 샘플의 용량이 이십 에이에이치인데 세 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전고체 배터리를 여러 개를 묶어서 이 모듈로 테스트한다고 밝힌 것은 국내에서 현대차가 최초로 현대차의 전고체 배터리 파일럿 라인이 예, 칠월 준공 예정인데, 예, 의왕시, 경기도 의왕시에 이제 차세대 배터리 연구동에 설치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특히 솔루스 첨단 소재가 이제 상한가를 갔는데, 아, 북미 지피유 그래픽 장치 이 기업의 신제품 에이아이 가속기에, 아, 동사 솔루스 첨단 소재 하이엔드 동박 탑재 승인 소식이 나오면서 호재로 작용하면서, 예, 솔루스 첨단 소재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솔루스 첨단 소재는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바닥주로 관심주로 말씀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전력설비 전선 관련 종목들이 오늘 또 힘이 좋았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 기대감이 지속이 되면서 제룡전기, 효성중공업, 엘에스, 일진전기, 엘에스일렉트릭, 가온전선 등 전력설비 전선 관련 종목들이 흐름이 좋았습니다. 생성형 인공지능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수요가 증가하면서 국내 인프라 기업들에도 대형 호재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는데, 이 데이터 센터가 가동되기 위해서는 많은 전력이 필요로 하고 또 정작 전력을 생산할 수 있는 인프라가 부족하거나 노후돼서 이에 대한 솔루션을 국내 인프라 기업들이 제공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기존 에이아이보다도 데이터 처리량이 획기적으로 늘어나야 되고, 어, 되지만, 예, 획기적으로 늘어나야 되지만 데이터 센터는 지금 공급 부족 상태라고 합니다. 특히 전 세계 데이터 센터 중에 약 삼분의 일이 미국에 집중되어 있는데 미국은 지금 상황이 더 심각하고요. 또 전체 전력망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설치된 지가 이십오 년이 넘었고 또 전력망 수명이 보통 이십에서 삼십 년을 감안하면 하루빨리 또 교체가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한편 이제 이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어, 백팔십억 투자해서 미국 앨라배마 변압기 공장 증설을 진행하고 있고, 효성중공업은 이천십구 년에 사천육백오십만 달러, 약 육백이십억 원을 투자를 해서 미국 테네시주에 있는 일본 미쓰비시 변압기 공장을 인수를 했었습니다. 또 이에도 미국의 변압기 공장을 보유하고 있지 않지만 엘에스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현지 판매 네트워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엘에스전선 또 대한전선 등도 이런 전선 업체들도 해외 신규 공장 건설을 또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카지노, 면세점, 화장품, 여행 관련 종목들 좀 반등이 나왔습니다. 제주 방문 외국인 관광객 수가 삼 개월 연속 십만 명 돌파 소식에 롯데관광개발, 토비스, 파라다이스, 코스메카 코리아, 아이패밀리 에스씨, 잉글우드랩, 엘지생활건강, 토니모리 등 카지노, 면세점, 화장품, 여행 관련 종목들의 반등이 있었습니다. 어, 올해 들어 제주 방문 외국인 관광객 수가 삼 개월 연속 올 십만 명을 돌파를 했는데, 어, 삼십만 명을 이제 돌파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고요. 어, 이달 이십오일 기준 제주 방문 외국인 수는 십일만 칠천삼백십이만 명 잠정 집계로 나왔고요. 일월달 십만 천백사십삼 명, 이월달 십만 칠천육백구십팔 명 이렇게 외국인 관광객이 제주를 방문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제주의 삼 개월 연속 외국인 관광객들이 월 십만 명을 넘어선 것은 코로나십구가 확산되기 시작한 이천이십 년 이후 처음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이 제주관광협회가 집계한 통계를 살펴보면 또 봄꽃이 개화하는 사월부터는 이 본격적인 제주관광이 시작됨에 따라 앞으로 이 중화권을 중심으로 많은 외국인 관광객이 제주를 찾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고 합니다. 외국인 관광객 증가로 제주 지역의 경기 활성화, 면세점, 카지노의 매출 상승으로 이어질 것으로 분석되고 있고, 실제로 제주 드림타워 복합 리조트 내 드림타워 카지노는 올해 들어서 최대 매출 기록을 매월, 매월 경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해운, 종합물류 관련 종목들이 오늘 반등이 있었는데요. 미국 볼티모어의 교량이 붕괴가 되면서 물류 대란 우려 소식이 나오면서 흥아해운, 대한해운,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 동방, 태웅로지스 등 해운 종합물류 관련 종목들이 오늘 반등이 있었습니다. 미국, 어, 메릴랜드주 볼티모어의 선박이 항구 다리에 이, 이 선박이 항구 다리에 충돌해서 다리가 붕괴가 돼갖고 인근 볼티모어항이 잠정이 폐쇄됐다고 합니다. 사태가 장기화될 경우에 미국을 비롯한 공급망 차질을 겪을 수 있다는 우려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이 글로벌 완성차 업체가 이번 교량 붕괴 사고가 자동차 공급망에 미칠 영향을 예의주시하고 있고, 메릴랜드 항만청에 따르면 물동량 기준 미국 구 위 항구인 볼티모어항이 작년 미국에서 가장 많은 약 칠십오만 대의 자동차를 수, 수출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완성차와 자동차 부품 수입이 볼티모어항 전체 수입의 사십이 퍼센트인데 포드, 제너럴 모터스, 지엠, 비엠더블유, 폭스바겐, 도요타, 닛산, 볼보 등 완성차 업체들이 이제 볼티모어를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해운 종합물류 관련 종목들이 반등이 나왔고, 반면에 어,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에이치디현대중공업 등 조선 관련주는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에스앤피가 미국 지역의 은행을 다섯 곳을 등급 전망으로 내려, 뭐 부정, 등급 전망을 부정적 하향 소식이 내리면서 은행지주들이 하락을 했는데요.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 케이비금융, 제이비금융지주 등 은행 관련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